안녕하세요. 탄소 난방 전문 벤처기업 하이하우징입니다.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탄소섬유를 아시나요? 탄소섬유는 구십이 퍼센트 이상이 탄소로 이루어진 섬유를 말해요. 가볍지만 강하고 부식 우려도 없는 소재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소재입니다. 탄소섬유는 이미 우리의 일상 속에 함께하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가까이 말이죠. 비행기, 자동차, 낚시대에 들어가는 소재로 항공, 산업, 스포츠 등 일상 속에서 탄소섬유가 쓰이고 있어요. 하이하우징에서는 이 탄소섬유를 난방에 접목시켜서 탄소섬유 방석과 탄소섬유 쇼파 패드를 만들었습니다. 본격적인 제품 소개 전에 탄소섬유 난방 특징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난방비 절약. 탄소섬유는 전기 전도성이 뛰어나서 난방비 절감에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 휴대와 보관 간편. 탄소섬유는 부피가 작고 가벼운 특징이 있어서 휴대가 간편해요. 세 번째, 원적 외선 다량 방출. 탄소섬유는 열을 빠르게 만들며 원적 외선 방출량이 많아 빠르고 건강하고 효과적인 난방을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화재 예방. 부패 걱정 없음. 탄소섬유는 썩거나 불에 타지 않아 안전해요. 다섯 번째, 유해 전자파 물질 방출 없음. 탄소섬유는 전기 저항이 발생해 스스로 열을 내는 특징이 있어 전자파 없이 열을 낼 수 있고 친환경 소재이므로 유해물질이 발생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탄소발열체를 만드는 기계예요. 하이하우징 제품은 백 퍼센트 국내 생산으로 제조, 판매, 에이에스까지 국내에서 이루어집니다. 하이하우징의 탄소섬유 발열체는 유해성 물질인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한 땀 한 땀 박음질 처리를 하여 제품을 생산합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하이찜입니다. 백 개의 세라믹이 부착된 탄소섬유 발열방석인데요. 뒷면에는 부드러운 워머가 부착되어 있어서 손을 넣어 복부찜질까지 할 수 있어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전자파와 라돈의 치명적인 아이들과 임산부, 부모님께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선물해주고 싶은 분들, 좋은 제품을 선택해서 오래 안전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부담없이 하이하우징에게 제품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탄소소셜벤처기업 하이하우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